장갑 먹을게요, 이러면. 장갑 시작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요즘 치명타템 쓰는 사람들 많고 그래가지고 가갑이랑 용발이 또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, 특히 가갑. <clears throat> 조개. 이제 뭐 수은이나 이런 거 아예 안 만들겠다. 잭스 이런 것도 안 하니까. 수은이 쓰레기가 될 것 같은데? 시비르도 짚고 갈 만한 것 같아요, 이제 슬슬. 아, 정손은 진짜 오반데. 말판. 위협이나 할까 그냥? 돈 먹, 큰손 먹고? 이거 어차피 제가 지금 템 만들 게 없거든요, 아예? 그냥 큰손 먹고 위협이나 해도 될 것 같은. 레벨업도 확실히 좋아졌다. 다들 큰손 먹은 사람 없으니까. 이거 그냥 연패해서, 연패해서 위협 한 판 합시다. 큰손 위협. 여기에서 일단은 그걸 먹어오는 게 중요해요. 그 위협 기물이, 기물을 먹어오는 게 제일 중요해. 이자 봅시다. 네, 다 팔아 그냥 이자 봐. 삼십 원 봅시다, 이. 어차피 이라 다 쳐맞아도 괜찮아. 아마 뽀삐 두 마리로 한 마리도 어차피 못 잡을 건데 이자 보는 게 훨씬 이득이지. 아... 위협 기물이 한, 한 마리도 없네. 와! 나왔다. 너희 자식. 너희 자식. 초가스 너희 자식. 한 마리 잡아주나? 근데 벨코즈 딜도 많이 낮아지긴 했는데. 어, 근데 어. 잠깐만요. 다음 증강까지만 볼까? 허수아비 전선 제거. 아, 뭐. 방패 파괴자가 얘한테는 어울리는 건 아닌데. 설마 지겠어. 삼 코가 몇 갠데. 삼 코 이성이 몇 갠데. 아니, 이걸 이렇게 힘들게 이긴다고?
근데 전체적으로 초가스도 너프됐고 벨코즈도 너프됐고 람머스도 너프돼가지고 뭔가 딜적인 면에서 조금 약해진 게 체감이 좀 되는 것 같기는 한데? 나 이거 둘 다 사고 싶은데? 와, 자크 메카 이거 그거 아니야? <laughs> 오라라? 근데 이거 그 유튜브에 있던 거긴 해. <laughs> 템 너무 안 이쁜디? 벨코즈도 한 마리 남았는데? 치감은 아우솔로 땜빵 치자. 나이스! 내가 보았을 땐 말이죠. 벨코즈는 마나를 이걸 안 받는 게 나아요. 왜냐? 마나를 이 궁을 빨리 쓰면은 이게 가끔씩 그걸 할 때가 있어요. 그 메인 딜러를 안 때리, 안 때릴 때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얘네만 받아줄게요. 복원에 이제 그 팔렙 가자. 팔렙 가서 나머지 다 찾고 합시다. 일단 용발 먼저 먹고 세트 공방 다 할 수 있는 템이 뭔가요? 그러니까 라위 우르고 줄 거예요. 마, 라위 쓸 거면. 근데 한 두 턴만 기다려봅시다. 어차피 여기서 템 줄 거니까. 우르곳도 쓰고 벨코즈도 쓰고 다 쓰는 느낌으로. 제가 협곡 용어를 잘 몰라서 욕심이 가득가득. 근데 우르곳이 템 뜯어보면 할만해. 사실 그리고 초가스도 딜러예요 지금. 음, 아, 용의 발톱. <laughs> 영의 발톱. 여기서 어, 오. 슉. 이러면 인피에 얘한테 라위를 주고 쓰자. 포뇨버스 출발하나요? 뿌뿌! 갑니다이! <laughs> 앞라인 얘네 생각보다 금방 뒤질 듯? 오! 장갑! 너무 좋아요. 우리 우르고템도 챙겨줍시다.
템 뜯어오는 건 너무 좋아. 자, 어우! 피들스틱! 도장! 돌아갈 때 확실히 큰 손 먹으면 그래도 위협하는 게 맞다. 오, 오, 도장 하나 더? 도장 하나 더. 나이스. 이게 장갑이 나온다고? <laughs> 이게 뭐냐, 그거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된다니까. 연패 탈 거면 그냥 다 팔고 이자 보고 돈 오지게 모아가지고 반등 제대로 한단 마인드로 해야 돼. 그러니까 확실한 자기의 플랜이 있으면 그게 가능하거든요. 근데 확실한 자기의 플랜이 없다 하면 아, 난 몰라, 난 무서워 이러면서 못해요. 제가 그랬음. <laughs> 어라라? 케일 삼성은 좀 쪼가스. 슉. 이거 뭐 근데 사실 이미 뭐 정해진 수순이 아닌가. 이 정도면 그냥 서렌 치고 나가는 게 맞지 않나. <laughs> 지제. 깔끔하게 큰손 위협으로 일 등. <laughs> 나이스.